엠투엔 한번 볼게. M2N이 29,000원까지 갔다 5,000원까지 빠졌다 이렇게 반등을 하는데, 왼쪽 위에 월봉이죠. 한번 볼게요. 여기서 보게 되면 이 대추세를 월봉에서 깨지면서 주가가 좀 빠지죠. 그리고 그 기점을 삼아서 다시 한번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옵니다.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올해 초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착실히 옆으로 기다가 지지난달, 그죠? 그때부터 머리를 살짝 들면서 지난달, 그리고 이번 달에 좀 뜨는 형국이죠. 그러면 이 자리가 매우 중요하겠죠. 13,000원대가. 여기가 이제 저항대였었고, 다시 지지하지를 못했고, 저항대가 지지로 바뀌었는데, 그러지 못하고 다시 깨지면서 저항으로만 주가가 떨어졌었죠. 그래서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일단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양새는. 그래서 M2에는 당분간은 조금 더 올라갈 그런 모양새를 갖췄죠. 자, 그 다음에 일봉을 볼게요. 아래 차트. 일봉을 보게 되면 이 라인을 이렇게 넘깁니다. 근데 저 밑에서 보게 되면 저점을 이렇게 높이는 좀 전에 봤던 그 월봉하고 똑같은 거죠. 이렇게. 그래서 한참 전에서부터 이렇게 넘어가려고 이렇게 돌리고 있었죠. 그죠? 그러다가 굉장히 오랫동안 정체하다가 슬슬슬 올라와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 15,000원대. 거기가 이제 15,000원이 좀 안 되는 이 가격이죠. 근데 요게 이제 좀 전에 봤던 이거랑 같은 거죠. 이거. 이거랑 월봉의 이 부분하고 같은 거죠. 그래서 파동의 공간이 우상향으로 상당히 남아있음을 알 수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주봉으로 다시 가볼게요. 주봉으로 오게 되면 똑같이 이런 우상향으로 올라간, 그리고 흐름을 바꾼 자리, 그리고 폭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요렇게 그리게 되면 여기가 남아있음을 알 수 있죠. 그래서 파동의 범위가 여기 5,000원도 상당히 비싸져 있긴 하나 올라갈 수 있는 공간도 상당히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파동이, 그죠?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항상 가는 길에 있어서 가는 길에 있어서 가는 길에 있어서 어디까지 갈까에 대한 진폭에 대한 이야기. 그런데 이제 가는 과정에 중간중간에 시장이 제시해놓은 가격대. 이제 여기 보면 지금 가격대인 10,000원 부근이 한때 이렇게 지지했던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올라와서 1차적으로 10,000원 부딪혔다 밀렸다가 다시 이렇게 15,000원 부근까지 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앞과 뒤를 동시에 봐라. 앞과 뒤를. 앞에서는 어떤 저항이 있고 뒤에서는 어떤 지지가 있는지. 그래서 저점이 높아지면 지지가 많은 거고요. 그죠? 고점이 낮아지면 저항이 많은 거죠. 그죠? 올라올 때 저항이 많은 거죠. 그죠? 내려올 때 지지가 많은 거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고점이 낮아지다가 저점이 높아지는 이런 흐름 되게 중요하고, 그런 자리를 우리는 변곡관이라고 하고, 그 흐름이 깨지지 않고 이어간다면 다시 저점이 계속 이어가면 그 전에 지지하정이 어디에 썼나를 살피는 거. 그래서 앞과 뒤를 동시에 살피고 지금 이 종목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이런 변곡 구간에서부터 어디로 흘러가는지, 이런 기준 하나하나를 예리하게 이렇게 보게 되면 상당히 규칙적인 부분도 많아요. 물론 아닌 부분도 있겠죠. 아니라고 했을 때는 대응으로 뭐 하는 거죠? 예, 우리가 기준 잡아서 대응하는 거죠. 자, M2에는 한번 저것도 예전에, 그 전에 제가 언급한 건데, 하도 오래 걸려서 지금 올라오고 있죠. 그래도 이 흐름을 깨지 않고 아주 착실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갖고 계신 분이라면 저 흐름대로 가면 되는 거고, 진입을 안 하시거나 관망 대상으로 보신다면 일련의 과정도 한번 살펴보세요. 즉 내려오는 과정과 올라가는 과정을 한번 끝까지 보고, 어디 저항일 때는 어떤 형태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는 과정이 어떠했는지를 꾸준히 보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M10도 한번 관심 있게 꾸준히 지켜봐 보시기 바랍니다.